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도 정말로 너무나도 정신 사나울 정도로 좀 흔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시장 자체를 딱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이 분명히 막 걱정을 하시고 아 이거 시장 이대로 끝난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는 있지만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는 명확하게 기준을 딱딱딱 잡고 움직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왜 걱정을 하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는지 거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설명을 해 드릴 거고, 시장에 대해서도 오전 시장을 좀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누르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하이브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명품이 세일을 하면은 여러분들 사잖아요. 사야 돼요. 지금은 손절에 대해서 걱정을 할 시기가 아니라 살 수 있으면은 더 사야 되는 그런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내용적인 부분 우리가 무엇을 기대를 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이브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시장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면은 어렵진 않아요. 뭐 당연히 여러분들이 시장이 눌리고 생각했던 것보다 탄력이 떨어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안하시고 심리적으로 멘탈적으로 흔들릴 수 있는 부분은 있지만, 여러분들이 시장에 대해서 분명하게 해석을 하시고 이해를 하실 수 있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오늘부터 이틀간 LG에너지솔루션 공모 청약 일정이 있어요. 이 LG에너지솔루션 청약 상장 대기 수요로 인해서 수급 불안은 불가피한데, 과거에 여러분들이 우리가 항상 주식을 할 때나 아니면 뭐 다른 일을 할 때나 과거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파악을 해야 돼요. 우리가 뭐 법정이나 뭐 이런 데 뭐 갈 일은 없겠지만 뭐 판사분들도 과거의 판례를 바탕으로 삼잖아요. 주식시장도 똑같아요. 과거에 비슷한 흐름이 나왔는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만큼 주식시장에 대해서 빼꼼하게 알아야지만 이런 설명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과거에 삼성생명 상장 당시를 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보면은 외국인이랑 기관 같은 경우에는 삼성생명을 순매수를 했어요. 그래서 뭐 여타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에 대해서 매도를 했었기는 하지만 당시에도 단기적인 수급 불안이 있었어요. 그래서 실적 개선이 뚜렷한 종목군에 대해서는 순매수가 이어지면서 지수를 견인을 했었다라고 하는 부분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LG에너지솔루션 수급 불안이 있다라고 하면은 어떤 거에다 포인트를 맞춰야 될까요? 실적 개선이 뚜렷한 종목군, 여기에 여러분들이 포인트를 맞춰서 지금 종목들을 사셔야 된다. 시장이 빠지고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손절에 대해서 먼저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있게 더 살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그런 종목들을 포트폴리오에 구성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LG에너지솔루션 IPO로 인한 수급 불안에 따른 코스피 조정은 실적 호전 기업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대응으로 견인할 걸로 예상이 되는 부분이고, 특히 지난해 7월 이후에 하향 조정이 되고 있는 한국 기업들의 이익이 최근 반등을 모색하고 있다라는 점, 그 다음에 시총 상위 종목군에 대한 기대 심리를 높이고 있다라고 하는 점들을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시고 염두를 하시고 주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무엇든지 간에 LG에너지솔루션 공모 청약이 끝나고 다음 주 상장일인 1월 27일이 마무리되면은 국내 증시의 차별적인 나홀로 약세 분위기는 좀 어느 정도는 진정될 것으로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강력한 이익 모멘텀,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플러스 알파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포트폴리오를 만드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딱 놓고 보면은 LNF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우리가 계속해서 와, 이거 밀리는데 아, 손절을 해야 되나? 아, 이거를 좀 정리를 해야 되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빠지면은 자신있게 더 살 수 있는 종목을 처음부터 선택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니까요. 그렇다 보니까 편안하게 지금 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도 똑같이 LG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지금 딱 이렇게 보면은 1월 6일 이후로부터 20만원 이하로 여러분들 모아가세요, 모아가세요 라고 설명을 드렸던 부분, 지금 뭐 국내 배터리 3사 고객사를 두고 있고 LG에너지솔루션을 통해서 테슬라에 납품을 하고 있다. 시장이 밀려서 빠지면은 자신있게 더 사셔도 된다라고까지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은 우리는 평단 관리를 하면서 오늘 뭐 약간의 반등은 나오기는 하지만 충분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분할적인 매수, 그 다음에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손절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 게 아니라 더 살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보시면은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시장에 대해서 읽어드리고 전략적으로 써드리는 부분 막 써드리는 거 절대 아니에요. 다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라고 써드리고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정도로 디테일하게 시장에 대해서 시황에 대해서 브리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 없다. 여러분들 아시죠? 자, 그리고 여기서 또 보면은 회원 가입 3일 되었습니다. 뭐 이렇게 LNF 7%의 수익률 진행 중입니다. 혹시나 하고 가입했는데 너무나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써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고, 여러분들한테도 똑같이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단순하게 시장이 빠지니까 와씨 이 새끼 이거 또 물렸네? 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시장이 아니라니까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종목에 대해서 다 추천을 하루에 뭐 3개, 4개, 5개, 6개 막 이렇게까지 추천을 안 드려요. 그냥 확실한 거 하나만이라도 똑바른 걸 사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LG 이노텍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똑같이 추천을 드렸던 부분, 지금 LG 이노텍 33% 수익 인증 나오고 30% 이상의 수익 인증이 나오고 뭐 28%의 수익 인증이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매일 열정적인 리딩에 항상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신 분들 여러분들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좋은 종목을 잘 사서 끌고 가면은 편안하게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만들어진다. 지금 방에서 이렇게 포트를 아예 올려주신 분이 계신다니까요. 지금 보면은 뭐 심텍 같은 경우에도 53%, TCC 스틸 48%, EM텍 44%, 네오위즈 40%, LG 이노텍 24%, 컴투스 18%. 여러분들 좋은 종목 사시면은 하실 수 있고, 저랑 오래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수익 인증이 좋은 종목 잘 사서 시간 투자를 하면은 여러분들도 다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조정이 나왔을 때 너무나도 우리가 사야 되는 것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여러분들한테 가입비 정도는 다 뽑아드렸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게 되면은 MC넥스 같은 경우에도 48,000원, 근데 지금 얼마가 있어요? 55,900원, KNJ 다 수익적인 부분, MBT 수익, EM텍 24,100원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얼마가 있냐? 36,650원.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 내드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뭐 수익 나신 분들 축하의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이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저는 그만큼 좋은 종목에 대해서 추천할 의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뭐 LNF 같은 경우에도 편안하게 모아 가시면 되실 것 같고, 노란풍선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빠졌을 때 와 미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편안하게 편안하게 여러분들 보시면 돼요. 지금 인증 자체가 나오잖아요. 12%, 노란풍선 12% 이렇게 수익 인증이 나오는 거고, 오늘 같은 경우에도 VIP 방에서는 또 종목에 대해서 수익적인 부분이 나왔다라고 하는 부분은 좋은 종목을 잘 사면 돼요. 어떤 종목이 수익이 나왔냐면은 DSC 인베스트먼트 이런 걸로 가지고 뭐 12%, 뭐 12% 수익 인증이 나오고 있고, 뭐 10% 이상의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지고, 뭐 14% 수익 인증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런 것들, 남들이 관심이 없을 때 우리는 차곡차곡 몰래 몰래 모아갔다가 남들이 관심을 갖기 시작을 하면은 그때 팔고 나와서 수익적인 부분을 챙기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그거를 하시겠다라고 하면은 분명히 시장에 대한 이해도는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찌됐든지 간에 이제 낙폭과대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이기는 해요. 그래서 기술적 반등 후에 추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급하게 보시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시장에서 악재로 좀 우리가 반영을 해서 볼 수 있었던 게 셀트리온 악재, 그 다음에 HDC 현대산업개발 악재, 이게 있었는데, 뭐 셀트리온은 대표이사랑 임원들의 적극적인 주식 매수, 그 다음에 HDC 산업개발도 주식 매수를 했다라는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있는데도, 와, 이거는 조금 영업정지까지도 갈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적인 기사적인 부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뭐 게임, 로봇, 반도체 전체적으로 약 반등이 좀 나와줬던 흐름이고, 특별히 뭐 호재성 이슈가 있는 건 아니고 고점 대비 워낙 하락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코스닥 기준 지수가 양봉이니까 그래도 좀 반등은 나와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그나마 지수가 좀 어느 정도는 받쳐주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시장이 올라왔다라기보다도 시총 상위 종목들의 강세로 인해서 착시 효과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 무조건 지금은 시장을 천천히 봐야 되는 시장이다. 그리고 지금 시장을 딱 놓고 보면은 코스닥이 그래도 좀 반등, 코스피는 눌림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대놓고 관망을 해버리니까 누군가는 손절을 치는데 이거를 받아주는 주체가 없다. 이게 문제예요. 나는 손절을 하는데 이거를 손절을 했을 때 누군가가 좀 받아주는 주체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도 살 생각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망을 한다. 그래서 시장 전체적으로 거래량은 없습니다만 매도 금액 대비 낙폭은 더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그러면은 우리가 시장을 급하게 봐야 된다? 아니에요. 시장은 천천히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이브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해드릴 건데, 와, 하이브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좀 많이 내려왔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좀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을 할 때는 RSI 30 이하에서 추가적인 매수를 진행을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신규적으로 매수를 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RSI 30 이하에서 우리가 기다렸다가 매수를 하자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조금은 아쉬운 거는 당연히 있어요. 지금 하이브 같은 경우에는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대해서 아쉬움 자체가 있는데, 영업이익이 680억 원으로 컨센서스 대비했을 때 799억 원의 하회 전망이 나오는데, 이게 당사 추정치랑 컨센서스 괴리 자체가 왜 나왔는지를 우리가 좀 뜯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콘서트 비용이 증가를 했고 예상 대비 낮은 MD 판매, 그 다음에 뭐 유튜브라든지 위버스콘과 같은 프로모션성 콘서트 개최로 예상 대비 비용 매출 자체가 굉장히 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류 문제로 인해서 계획된 LA 콘서트 MD 물량을 콘서트 기간 내에 온전하게 소화를 시키지 못했기 때문에 기존 대비했을 때 하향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아쉬운 거는 분명히 있어요. 음반 판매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347만 장인데 세븐틴이 213만 장, BTS가 112만 장. 와, 세븐틴이 저는 솔직히 아이돌이나 이런 거에 아이돌에 대해서는 뭐 크게 관심이 없고, 특히나 뭐 남자 그룹에 대해서는 뭐 그렇게 크게 관심이 없는 부분이 있는데, 와, 이게 세븐틴이 그래도 저는 BTS보다 더 많이 팔렸다라고 하는 부분이, 와, 세븐틴이 진짜 인기가 많구나, 좀 이 생각이 좀 많이 들기는 했어요. 근데도 좀 평분기 대비했을 때 앨범 활동이 좀 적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는 좀 안 좋은 부분은 있는데 우리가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너무나도 많은 게 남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가격적인 메리트 너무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 명품이 세일을 하면은 여러분들 사잖아요. 뭐 샤넬이라든지 구찌라든지 프라다라든지 명품이 세일을 하면은 우리는 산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지금 상반기에 기존 아티스트들의 오프라인 활동도 확대가 될 수 있다. 왜? with 코로나, 그 다음에 신인 걸그룹 데뷔, 작년 사업 설명회에서 좀 언급을 했던 신사업들이 있는데 웹툰, 그 다음에 웹소설, 신규 팬덤 플랫폼, 그 다음에 게임, NFT 등등 해서 차례로 공개가 될 예정이고, IP를 활용한 수익이 다각화되면은 이익률은 지속적으로 개선되는 모습 자체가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신사업적인 부분이 있는데 IP 활용을 할 수 있는 BTS라는 너무나도 세계적인 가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잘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부분이 있고, BTS가 참여하는 신작 게임을 만들고 있고, 스토리 자체가 원천 IP가 되는 엔터테인먼트 라이프스타일 영역 전반으로 확장이 되는데 이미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결과물을 갖고 올 수 있는 그런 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뭐 빠지는 거에 있어서 와, 난 여기서 샀는데 와 이거 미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계시기는 하겠지만 어차피 좋은 종목이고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좀 급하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천천히 그냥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지금 엔터 관련해서 리포트들이 굉장히 많이 쏟아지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엔터 쪽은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되는 부분도 있고, 지금 VIP 방에서는 엔터 관련해서 모아가는 종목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이 오셔서 매집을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절대로 비싼 가격 아니에요, 여러분들. 가입비 그 이상을 저는 뽑아드릴 자신이 있기 때문에 010-8619-9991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만 딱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충분히 여러분들도 좋은 종목을 매수를 하시면은 다 수익 내실 수 있고, 결국에는 우리가 주식을 가지고 재밌게 하려고 하면은 수익이 뒷받침이 돼야 된다. 근데 나는 이 종목에 대해서 공부도 하고 이 종목으로 수익이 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온전히 여러분들 거가 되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많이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